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드리는 저희 모두에게 하나님 말씀 거울로 삼게 하여 주시고 성령 하나님 우리들에게 말씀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감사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일 절로 팔 절 말씀 봉독해드립니다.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그가 어떻게 모든 선지자를 칼로 죽였는지를 이세벨에게 말하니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사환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룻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여호와의 천사가 또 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일어나 먹으라. 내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이스라엘에 하나님께서 비를 주셨습니다. 아멘. 아합은 그 비를 뚫고 먼저 궁으로 내려갔고 또 그 앞서서 엘리야는 다름질을 했다라고 하면서 십팔 장이 마무리됩니다. 왕궁에 들어간 아합은요, 자기를 만난 이세벨에게 어떤 일이 있었는지 다 얘기해 줍니다. 그 이야기 속에 무엇이 있나요? 엘리야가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다 죄다 죽였다라고 한 이야기가 들어가 있죠. 이세벨, 사람 보냅니다. 엘리야에게요. 너 내일 내가 너 죽인다 라는 말입니다. 협박이에요. 엘리야가 눈 하나 깜짝할까요? 어, 죽은 아들도 살리게 하셨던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엘리야. 네, 팔백오십 명 선지자들 앞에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보여줬었던 그의 용맹함. 구름을 일으켜서 이곳에 엄청난 비를 내리게 하는 이 엘리야가 용맹함을 보일 것 같은데 오늘 전혀 그렇지 못합니다. 그 소식을 듣고 너무 무서워서 자기 생명을 위하여 도망하기 시작하는데 북이스라엘에서 남유다 끝단까지 떨어졌습니다. 쭉 횡단하면서 막 도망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얼마나 헐레벌떡 갔을까요? 브엘세바에 도착해서 자기의 사-, 어, 신하를 여기에 두고 하룻길을 더 내려갑니다. 그리고 그 내려가는 길에 만났던 나무 밑에 앉아서 기 지쳐 쓰러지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나 죽여주세요. 나 데려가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말은 무슨 말인가요? 나 선지자 못하겠어요. 그만할래요. 죽여주세요. 라고 하는 거죠. 이건 마치 목사님이 나 이 목사님 못하겠어요. 그만하게 해주세요. 때로는 삶 속에서 나 엄마, 이 엄마 역할 못합니다. 나 아버지 역할, 가장 역할 못하겠습니다. 나 이 직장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죽여주세요 하는 우리의 모습과 너무 비슷하죠. 위대한 일을 했던 큰 일 하는 사람이나 작은, 작은 일을 하는 것 같은 사람이나 사람은 다 똑같습니다. 바로 무엇이 있냐면 두려움입니다. 이세벨의 협박 앞에, 권력 앞에 이 엘리야는 무슨 생각이 들었을까요? 내가 얘는 못 이기겠다. 저 사람은 못 이기겠다. 라고 하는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요? 두려움이란 도대체 어디서 오며 두려움은 왜 생기는 걸까요? 내 앞에 펼쳐져 있는 것도 아니라 듣는 소식에 의해서 무섭습니다. 우리는 지금 글로벌한 시대, 지구촌 시대, 너무나도 바깥 세상 소리가 잘 들립니다. 그냥 손 안에 있는 핸드폰을 펴기만 하면 전 세계의 소식이 내 눈에 내 귀에 들리는데요. 그 소식들은 나에게 두려움을 가져다 줍니다. 야, 이거 살겠냐? 못 산다. 하물며, 그러니까 코로나 주사 하나 맞는 것도 이거 무슨 일이 있다더라 어따더라. 오히려 그런 일이 진짜 있는 것보다 있다더라 라고 하는 그 두려움이 엄습할 때 더 많은 사람들이 영혼이 죽어가고 실제 두려움으로 마음이 죽어가고 몸도 죽어갑니다. 그리고 또 언제 생기나요? 이 두려움은요. 하나님을 바라봤던 눈이 딱 흐트러질 때 그때 생기더라고요. 마태복음에 보면 밤중에 큰 풍랑이 일고 예수님은 함께 오시지 않은 그 배에 제자들이 다 두려워하는데 누가 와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는 거예요. 베드로가 정말 주님이시면 나더러 이 물 위를 걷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요청을 하는데 예수님이 와라 라고 하세요. 정말 베드로는 사람으로서 물 위를 걸어봤던 사람입니다. 누구를 볼 때요? 예수님을 볼 때요. 그러나 곧 바람을 보며 그의 마음이 무너지니 빠져가기 시작합니다. 가족 여러분, 엘리야가요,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볼 때는 그 엄청난 일들이 무섭지 않아요. 왜요? 하나님이 하시니까요. 어떻게 사람이 사람을 살립니까? 하나님이 살리셨죠. 그 엄청난 사람들 앞에 쫄지 않고 강하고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비구름이요? 비 내리는 거요? 여호와가 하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가 내가 살아야겠다, 내가 해야겠다라고 하는 순간이요, 그 순간 우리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시선이 멀어진 거고, 그걸 누가 기가 막히게 아냐면 바로 마귀가 알아요.
마귀는 아주 귀신같이 한다라는 말 있잖아요. 우리의 마음이 흐트러지는 순간, 시선이 떨어지는 순간, 그 순간 그대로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서 두려움을 심어줍니다. 두려움은 마치 볼록 렌즈 같아서 이 앞에 있는 상황이 더 크게 보여요. 자그마한 개미도 크게 보이게 하는 게 볼록 렌즈잖아요. 이 사람의 소리가 더 크게 들리고요. 그들의 협박이 진짜처럼 들리고요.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이 무서운 세상만 보이게 만드는 것이 바로 사단 마귀의 계략입니다. 가족 여러분, 우리 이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두려움이 엄습할 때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두려움의 정체가 어디라고요? 우리의 시선이 사라질 때 누가 장난치는 거라고요? 마귀가 장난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마귀가 장난치지 않도록 무엇 해야 될까요? 굉장히 단순해요. 다시 시선을 하나님께 돌리면 돼요. 우리가 뭘 어떻게 한다고 세지겠습니까? 우리가 뭘 어떻게 한다고 강해지겠습니까? 암만 강한다 한들 나보다 강한 상대는 더 있을 텐데요. 그럼요. 우리는 앞으로 계속 나보다 센 상황과 나보다 더 센 사람들을 만나게 될 텐데 그때마다 또 주저앉고 더 세지시려고 애쓰겠습니까? 아니요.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을 바라보면 됩니다. 영원히 강하신 여호를, 여호와를 더 사랑할 때 그분이 내 안에 거하시고 그분이 내 안에 거하신데 마귀는 당연히 물러가게 되어 있지요. 가족 여러분, 우리 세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강해지지 않기를 바래요. 오히려 약할수록 누구를 찾아요? 하나님을 찾아요. 내게 두려움이 딱 올 때요, 죽고 싶은 마음, 다 내려놓고 싶은 마음이 들 때 이것의 원인은 두려움인 것을 정확히 아시고 그 다음에 선포하십시오. 야, 이 마귀야. 그래, 나 약해. 그래, 나, 어, 난 사람이야. 하지만 난 강해지지 못해. 하지만 난 내 아버지가 계셔. 내 아버지가 강하셔. 내 안에 아버지가 계셔. 내가 더 이상 너의 장난에 놀아나지 않을 거야. 라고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아버지께 말씀하세요. 아버지, 저 약한 저 아버지 손 들고 왔습니다. 아버지, 저 도와주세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천하의 엘리야도 두렵습니다. 우리 귀한 가족 여러분, 사람이 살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그만이요, 데려가세요, 이런 말 나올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해봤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정확히 알려주시네요. 두려움 하나님의 것 아니고 마귀 장난치는 거다. 너 그때 마귀 쳐다보지 말고 나 여호와를 더 사랑해라. 나를 더 바라봐라. 그럼 내가 너를 도와줄게. 연약할수록 더 보호해주고 싶으실 거겠죠. 그죠? 우리 하나님 앞에 나 이제 왔으니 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래, 오케이, 어서 와라 라고 하시겠죠?
오늘 이 시간 이후로부터 두려움이 올 때마다 말씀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만 더 바라보십시오. 우리 귀한 가족 여러분들이 죽여주세요가 아니라 아버지 앞에 더 많이 손을 올리고 기도하여서 하나님이 정말 건져주시고 고쳐주시고 이끌어주시는 것을 경험할 때마다 오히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 깊어지고 더욱더 뿌리가 깊이 내리는 우리 귀한 모든 식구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두려움의 그 원인을 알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사는 이유를 알았습니다. 주범은 두려움이고 그 두려움은 사단 마귀의 장난입니다. 이제는 놀아나지 않겠습니다. 정확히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여호와의 딸이며 여호와의 아들이다. 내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겠노라 라고 삶을 선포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 귀한 가족들 마음속에 있는 두려움 주님 싹 씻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히려 강하고 담대하라고 힘을 주시고 건져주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살아가는, 그리고 그 사랑하는 권세를 누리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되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